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이 적군에게 포위된 것을 보거든 그곳이 황폐해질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아라. 그때 유다에 있는 이들은 산으로 달아나고 예루살렘에 있는 이들은 거기에서 빠져나거라. 시골에 있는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마라. 그때가 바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는 징벌의 날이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그 무렵에 임신한 여자들과 젖먹이가 달린 여자들, 이 땅의 큰 재난이 이 백성에게 진노가 닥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칼날에 쓰러지고 포로가 되어 모든 민족들에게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다른 민족들의 시대가 다 찰 때까지 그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에게는 표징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낙초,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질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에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덜지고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네, 부제님 복음 잘 들었나요? 네, 제가 아까 제 방에서 갑자기 부탁드렸어요. 부제님 오늘 복음 읽어주세요. 했더니 뭐라 했줄 알아요? 신부님, 저는 못해요. 너무 어려워요.
긴장돼요 라고 했지만 잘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서 아까도 복음을 선포하기 전에 또 사제의 축복을 받습니다. 주님께서 그대의 입술과 마음에 머무시어 그대가 복음을 합당하고 충실하게 선포하기를 빕니다 라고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떨리지만 또 용기 있게 복음을 선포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에게는 또 다르게 미사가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여기 부제님과 제가 똑같이 부제였을 때 어, 한국으로 유학을 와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남동 성당에서 두 번째 본당을 갔을 때 이 년 동안 또 많은 추억을 쌓게 되었죠. 어, 그래서 오늘 이 미사가 어, 학사님이었던 원가뢰 바오로가 부자가 되어 저와 함께 제단 위에서 또 미사를 또 처음 봉헌하게 돼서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네, 육 년 전 한국 땅에서 처음 발을 딛던 그 형제가 서툰 말로 인사하고 성당 안에서 조용히 익숙해지려고 했던 모습이 아직도 제 기억에 선명합니다. 사람들과 한국말로 소통이 잘 안 돼서 당황하던 모습이 있었고, 또 교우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따뜻하게 대해 격려해주면 그 눈빛으로 감사합니다 말하던 그 모습도 선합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갈수록 한국에 적응이 돼서 점점 능글능글해지는 모습도 기억이 나죠. 제가 어떤 걸 부탁하거나 시키면 뭐라는 줄 알아요? 신부님, 무슨 말인지 몰라요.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불리하면 모른대요. 아, 그런 모습이 기억이 나죠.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제가 인덕원에 왔을 때 또 방글라데시 데니시 학사님과 이렇게 있으면서 어, 무언가 외국인 친구들과 인연을 계속 맺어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봤을 때 저희 본당에 있는 데니시 학사님이 한국말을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원가뢰 바오로 부제님이 한국말을 잘하는 것 같아요? 비슷하죠? 비교할 수 없어요. 근데 신기한 건 또 우리 부제님과 학사님이 친구예요. 동갑내기. 그런데 코로나 시기 때 입국이 늦어져서 여기 먼저 올라갔고 이제 학사님은 일 년 더 늦게 된 거예요. 그래서 둘이 지내는 모습을 보면 참 재미있어요. 친구지만 나는 부제, 너는 학사님, 나한테 잘해야 돼. 이렇게 농담 삼아 이렇게 보면서 뭐 타국에 온 친구들이지만 서로 의지하면서 또 지내는 모습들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랬던 형제가 이제 서품을 받기 위해 이제 중국으로 돌아갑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 육 년의 시간 동안 분명 수많은 두려움, 불안, 외로움 속에서도 믿음을 버티며 걸어왔습니다. 정말 아무 사람 모르는 사람 가운데 홀로 와서 한국어를 배우고 신학을 공부하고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복음에서 말하는 그 메시지가 제 마음에는 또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전쟁, 포위, 황폐, 짓밟힘, 공포, 까무러침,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모든 두려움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이상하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우리는 두려우면 어떤가요? 움츠려듭니다. 고난이 오면 고개를 숙입니다. 마음이 힘들면 내 자신을 감추고 싶어 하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반대로 말씀하십니다. 그럴수록 고개를 들라고, 내가 너를 놓지 않는다고. 사제로서 여러분의 삶을 가까이에서 보면 이 복음에 나오는 포위됨이 오늘날 우리 현실에도 있다는 걸 느낍니다. 가족 관계나 그 문제로 내 마음이 포위될 때, 직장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오해로 포위될 때, 아무도 모르는 그 외로움이 나를 조용히 짓밟힐 때, 어디로 도망가야 할지 모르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상황들을 주님이 모를까요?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이 시작될 때 그것은 끝이 아니라 내가 너를 들어올릴 기회다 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이 바오로 부제님을 보면서 이 복음을 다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타지에서 언어도 낯설고 문화도 낯선 곳에서 얼마나 그 수많은 두려운 그 예감을 넘겨왔었을지. 그럼에도 옆에서 지켜봤을 때 바오로 부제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버틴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하느님께 기대며 걸어왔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져서가 아니라 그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이 친구 앞에 앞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의 삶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예루살렘이 흔들릴 때, 우리의 마음의 성전이 넘어질 것 같을 때, 주님은 그 자리를 이미 알고 계시고 그 자리에 먼저 서 계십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이렇게 지내보면 어떨까요? 상황을 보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쓰러지는 건 문제가 크기 때문이 아니라 그 문제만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두려움 없는 인생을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굽어지지 않는 그 여정을 약속하셨습니다. 머리를 들어라. 너희 구원이 가까이 왔다. 오늘도 당당하게 그리고 담대하게 우리의 여정을 걷는 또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그래도 부제님 한 말씀 들어보는 게 낫겠죠? 그동안 육 년 동안 또 어떤 어려움들과 또 어떤 힘듦이 있었는지를 한번 간단하게 드려볼게요.
또 시켜요. 네, 제가 어, 성남동 있을 때 신부님 앞에 있으니까 너무 행복했어요. 신부님 때문에 힘들었어요. 신부님, 네, 신부님 덕분에 행복했어요. 네, 신부님 전 좋은 선배도 있고 좋은 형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너무 좋아하는 선배이기 때문에 또 계속, 네, 제가 신부님 계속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집에 가기 전에 또 그래도 한번 신부님 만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네, 이렇게 왔습니다.
그 제가 여기 온 지 육 년 됐어요. 네, 제가 오자마자 그때 그 언어 공부하기 시, 시작했습니다. 그때 아마 제일 어려울, 어려운다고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신학교 생활하고 또 분단, 어, 생활하면서 이제 너무 편안하게 되고 떠나가고 싶지 않은데도 가야 돼요. 네, 왜냐하면 가서 서품 받을 수 있으니까 가야 돼요. 그래서 빨리 가고 싶어요. 네, 그래도, 그래도 여러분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또 저를 위해 혹시 몰라서 나중에 한 번이라도 저를 생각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언, 언제든지 어디든지 우리 성당 공동체를 위해 기도함께, 기도함께요. 네, 또 우리 조금 있다가 우리 성당도, 어, 새로운 부제 나오기 때문에 미리 축하드립니다. 네, 그거 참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안에 보낸 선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쉽지 않아요. 네, 그런 성직자 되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 나온 것 참 행복한 일도 있고 하나님 특별한 주신 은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도 계속 계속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늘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고 기쁘게 지내기를 제가 계속 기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이 원가뢰 부제님이 어, 엄청 착해요. 제가 맨날 저보다 두 살 어린데 제가 놀렸어요. 삼촌이라고. 삼촌, 삼촌 이러면 또 능글능글해서 그래, 그래 이렇게 했던 친구인데 아마 또 중국 가면 여기보다 더 어려운 상황에서 또 사목을 하게 될 겁니다. 어, 또 이제 십이월 팔일 날 가서 이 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동안 또 마무리 잘하고 또 가서도 주교님이랑 면담하고 또 정부에 그런 게 있어서 서품이 또 정확히 언제 받을지는 가봐야 안다고 하니까 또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듯이 기도 중에 하루빨리 또 하느님의 도구가 되어 또 중국 안에서도 선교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도 중에 기억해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